어느새 나이는 37살 개처먹었고 얼른 나오라고 자세라도 잡아본다. 만성 위염이다.
과지방? 당뇨 전 단계.
배변이라도 잘 보고자.
어, 맛있다.
터덜터덜 지친 몸을 이끌고 팔굽혀펴기를 한다. 어느새 나이는 37살 개처먹었고 몸은 근육이 없어 외판만 보면은 멀쩡할 줄 모르지만 다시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면 제 기능을 하고 있는 게 있나 의문이 든다. 뭔가가 잘못되어 간다는 것이 몸으로 고스란히 느껴진다. 몸이 무겁다. 스트레칭이 되지 않는다. 사실 몸무게가 계속 불어나고 있다. 소화 기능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지 배출해야 할 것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고 있다. 얼른 나오라고 자세라도 잡아본다. 이대로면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후회 없이 사는 게 맞지 않을까 하고 생각한다. 더부룩한 감정은 사실 오래되었다. 뭔가 삶이 스트레스 받고 짜증이 날 때면 항상 매운 거, 자극적인 걸로 풀었기 때문에 아마도 위랑 장이랑 다 혹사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얻어버렸다. 만성 위염이다. 2022년 나이는 37살 개처먹고 그래도 살아보겠다고 7월 31일에 건강검진을 받았다. 건강검진을 받고 나서 내 몸이 쓰레기란 것을 안 이후로 더욱더 스트레스가 가중되었다. 몸무게는 사실 별로 나가지 않는다. 사은품으로 받은 체중계 위에 올라가 본다. 혹시나 사은품이라서 중고 싸구려라서 지금까지 나 보기 좋으라고 낮은 몸무게를 보여준 것일까? 이 정도면 정상 체중 아닌가 생각하는 순간 정신이 퍼뜩 든다.
과지방?
아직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이뤄놓은 것도 별로 없는데 내가 당뇨라니.
건강검진 확인을 해보니 과지방 상태입니다. 정상 체중이지만 지방이 많은 체형으로 복부 비만이 많이 발생하는 체형이라 합니다. 많이 비워야 하지 않을까 생각했다. 당뇨 전 단계라고 한다.
씨발.
정상과 당뇨의 중간 단계이긴 하나 조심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다.
거기다가 과지방까지. 부모님께 전화를 해서 이 기쁜 소식을 알렸다. 나도 이제 나이 먹을 만큼 먹었다. 이 정도 지병이면 나이 먹을 만큼 먹은 거 아니냐. 이제 애처럼 생각하지 말아달라고. 나도 철 들었다. 아니, 내 몸이 철 들었다. 몸이 철이 든 게 아니라 병이 든 것이다. 예로부터 몸이 병든 걸 병신이라고 했다.
이 병신 새끼야.
조금이라도 몸을 정상으로 돌려보고자, 배변이라도 잘 보고자 부광약품에서 나온 내 몸의 푸룬 주스를 마셔보기로 한다. 결국 내 몸도 식이섬유는 당해낼 수 없을 것이다. 푸룬은 서양 자두를 말린 것으로 사과의 510% 식이섬유를 담고 있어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다고 한다.
냉장 보관을 해서 시원하게 먹으면 좀 더 맛있다고 해서 냉장고에 넣으려고 한다. 생긴 것이 조금 얼려서 쭉쭉 빨아먹기 좋게 생겼다. 아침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하나 먹고 화장실 가면 개꿀인 내 몸에 푸룬주스. 아기들도 좋아한다. 푸룬만 사용해서 농도가 참 진하다. 너무 달지 않아서 어른들도 거부감이 없다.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 임산부들이 변비가 잘 걸리는데 둘째가 생긴다면 꼭 내 몸에 푸룬 주스를 룸메에게 먹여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다. 당뇨병이 있는 내게 설탕이 들어갔는지에 대한 것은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일이다. 설탕, 보존료, 착향료, 착색료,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한다. 이번 인생 변비 관리는 내 몸에 푸룬 주스로 종결. 체중 조절하는 데 있어서 비워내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렇게.
어, 맛있다. 어, 먹기 부담 없는데?
푸른당이 들어있대, 푸른당. 자, 그거 하고 이제 화장실 가. 커피 대신 건강관리를 좀 해보고자 내 몸에 푸룬 주스를 컵에 따라 업무 보면서 먹으려고 한다. 시원한 얼음이 치아를 시리게 하지만 그렇다고 치아를 뽑아버릴 순 없으니 그러려니 한다. 현대인들이 건강이 좋지 않은 이유, 뚱뚱한 이유는 쉴 새 없이 입안에 뭔가를 들이밀어 넣기 때문인데, 그럴 때마다 이런 액체 주스를 먹게 되면 입이 심심하다는 핑계를 덮을 수도 있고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개이득. 선풍기는 이전부터 4년간 나와 함께한 호미의 HFC240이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아직까지 망가지지 않는 걸 보면 이 가격에 이만한 대안이 없다. 이렇게 선풍기 바람을 쐬며 내 몸에 푸룬 주스 한 잔을 먹으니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 에너지 효율은 3등급으로 이건 좀 아쉽다. 에어컨 따위는 돈이 아까워 틀지 않는 37살 남자 가장의 삶은 즐거운 삶이라고 되새기며 오늘도 일을 한다. 이번 생에는 내 몸에 푸룬 주스로 내 장을 깨끗이 해보려고 한다.